남자복 없는 여자 관상에는 그 기운이 드러납니다. 첫째, 눈매가 항상 축 처져 있고 초점이 흐린 여자. 관상에서는 의지가 약하고 주관이 약하다고 해석됩니다. 이런 경우 연애에서 상대의 영향을 크게 받아 상처를 받기 쉽습니다. 둘째, 윗입술이 지나치게 얇은 여자. 마음 표현이 서툴고 애정운이 약하다는 의미로 풀이됩니다. 남자가 사랑을 받는 느낌을 못 받아 다른 곳으로 시선이 향하기도 합니다. 셋째, 콧대가 낮고 코끝이 뭉툭한 여자. 재물과 인연운이 약하다는 관상학적 해석이 있으며 현실적인 뒷받침이 부족해 연애가 쉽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넷째, 광대뼈가 도드라지고 볼살이 적은 여자. 성격이 강해 보이거나 날카로운 첫인상을 주어 남자가 처음엔 매력을 느껴도 오래 버티기 어렵다고 봅니다. 다섯째, 눈썹이 짧고 중간이 비어있는 여자. 관계운이 불안정하다는 관상학적 의미가 있으며 주변 인연과 갈등이 잦아 남자 인연이 오래가지 못합니다. 혹시 내 얼굴에 이런 특징이 있나요? 그렇다면 연애보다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드는 시간이 먼저일지도 모릅니다.